알뜰한 소비, 장안의 화제, 김종학의 덤핑세상, 김종학입니다. 어, 오늘 어, 여러분들께 어, 좋은 상품거리를 하나 어, 발견하고 찾아가지고 어, 이렇게 흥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 상품거리, 또 집에서 써도 굉장히 좋은 거, 좋을 것 같은 그런 상품거리인데요. 이게 어, 인도네시아산 도마입니다. 제가 이제 이 도마는 그냥 집에서 보통 뭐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는 관심 없이 이렇게 보는데, 가장 세균이 많이 사는 데가 어, 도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도마에 이제 주부님들이 신경을 쓰는데요. 남자들은 조금 무딘 감이 있습니다. 어, 찾아보니까 또 이렇게 도마도 어, 명품이 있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어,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 중에 어, 마호가니, 마호가니 이 인도네시아산 도마입니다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이렇게 들 수 있게끔 손잡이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도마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, 예. 이게 인도네시아산 어, 원목으로 만든 어, 마호가니 도마입니다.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, 이게 도마라 그러면 어, 우리가 통상 이제 어, 요리를 할 때 이렇게 어, 칼로 쓰는 이런 걸로 생각하지만, 요즘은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어, 음식 같은 걸 이렇게 플레이팅하는, 이게 음식 같은 거, 고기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플레이팅하는 용도로도 어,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, 음식을 좀 고급하게 보이게끔 하는 그런 것들로 용도로 많이 어, 또 사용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보시면 제가
확진자는 어제 스물여섯 명이었고요.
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. 도마가.
누적 만 삼천칠백칠십일 명이 됐습니다.
이거는 어, 이게 이제 그 폭이 어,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. 그리고 여기가 길이가 어, 사십사 센티미터. 그리고 여기가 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 센티미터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마무리도 아주 매끄럽게 되어 있고, 어, 인도네시아에서 이거 전부 다 손으로 만든 겁니다. 인도네시아 어, 직공들이 이게 전부 손으로 만든 거예요. 한국 같으면, 우리나라 같으면 어림도 없죠. 어, 그래서 어, 뭐 인건비 차이가 나니까 인도네시아에서는 가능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직접 손으로 가공한 인도네시아산 마호가니 어, 통 원목 도마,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결국은 뭐 그렇습니다. 가격은 앞뒤 내줬고요.
결국은 김종학의 덤핑세상, 결국은 가격이죠. 가격입니다. 그래서, 어, 요거는 이제 여덟 개가 한 박스가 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여덟 개 한 박스 들어있고 한 개의 가격, 이 도마 하나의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. 여러분들 네이버나 뭐 기타 다른 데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이 마호가니 도마를 전에 굉장히 비쌌어요. 이게 지금 이제 많이 대중화가 되고, 어, 이런 도마만 파는 그런 회-, 저기 저 점포들도 있고 그랬었는데, 어, 대중화가 많이 됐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시기는 사실은 쉽지 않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덟 개 한 박스 주문하시면 여러분 업장 전국 어디라도, 어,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상품거리, 어, 소개해드렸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